안녕하세요, 다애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다이어리 꾸미기 컨텐츠입니다. 이름하여 컨셉다꾸. 컨셉 다꾸는 특정 주제를 가지고 제가 다이어리 꾸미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건데, 제가 어렸을 때부터 다이어리 쓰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친구가 다이어리 꾸미는 영상도 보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다이어리를 잘 안 쓰고 스케줄러만 쓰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고민을 하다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컨셉 다꾸는 이제 특정 주제를 가지고 제가 다이어리를 꾸미는 건데, 그 주제는 이제 시즌이 될 수도 있고 크리스마스나 할로윈, 벚꽃 같은 이런 시즌이 될 수도 있고 특정 캐릭터나 아니면 영화 같은 그런 주제로 제가 한 세네 페이지 정도 꾸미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정해둔 거는 한 5개 정도 있는데, 만약에 보고 싶은 컨셉 다꾸가 있다 하면은 댓글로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의 첫 번째 컨셉 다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썸네일이랑 제목에서 이미 제가 언급을 해서 알고 계시겠지만 저의 첫 번째 컨셉 다꾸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입니다. 사실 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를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왜 첫 번째로 이걸 선택했냐 하면은 그냥 친구랑 다이소 놀러 갔다가 앨리스 스티커를 발견하고 그걸 사가지고 그냥 첫 번째로 <laughs> 정해버렸어요. 지금은 첫 번째라서 제가 13살 정도 때부터 모아왔던 다꾸 용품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정확히 이 스티커 아니면 랩핑지 이런 게 어디서 샀다라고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너무 오래돼가지고. 하지만 최대한 제가 구입해놓은 곳을 이렇게 더보기란에 적어놓겠습니다. 근데 아마 지금 거의 품절이거나 아니면은 이제 더 이상 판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구하기 어려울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앨리스는 제가 그동안 모아왔던 다꾸 용품들로 제작을 하지만 두 번째, 세 번째 이제 쭉쭉 할 것들은 최대한 여러분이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곳에서 제가 다꾸 용품들을 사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앨리스로 제 다이어리를 꾸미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?
앨리스랑 어울리는 이런 예쁜 키링도 달아줬고 여기는 앨리스 표지를 달아줬습니다. 이거는 텐바이텐에서 60 다이어리 샀을 때 그냥 들어있던 부속품이에요. 그냥 표지로 끼워 넣었습니다. 이거 열면은 이렇게 앨리스 스티커를 한 장 그냥 이렇게 꽂아놨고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. 예쁘죠? 첫 번째 인트로 같은 페이지를 꾸몄는데 doily paper 이것도 다이소 거고 또 다이소에서 산 스티커, 앨리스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줬고 이 리본이랑 이 앨리스 글자는 크림피치님 인스예요. 이 정원 같은 이거 그림은 제가 예전에 잡지에서 너무 예뻐가지고 오려서 스크랩 해놓은 거고 이거는 메종드 알로하 놀러갔을 때 거기서 주신 도무송. 이런 인스들은 제가 덤으로 받은 거라서 어디서 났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 인스는 크림피치님 거, 그리고 이 앨리스 스티커는 다이소 스티커, 그리고 이 앨리스 마테 이것도 다이소 겁니다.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스티커고 이 wrapping지는 친구가 만들어줬던 건데 잘 모르겠네요. 이 트럼프 카드는 제가 직접 그린 거고 이 앨리스 포스터는 이 다이어리 샀을 때 딸려온 거예요.
여기는 하트 doily paper를 붙여줬고 꽃 마테 이거 MT 거예요. 얘 토끼는 마네 조각 스티커고 앨리스는 제가 그린 거. 그리고 이 떡메 같은 거는 제가 만든 거고 이 두 개는 핫트랙스에서 사온 거예요. 이런 거는 어디서 덤으로 받은 건데 기억이 안 나네요. 이 wrapping지는 제가 산 건 아니고 크림피치님한테 인스를 샀을 때 그 봉투가 담겨져 오잖아요. 저는 그런 봉투를 항상 안 버리고 모아둬요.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합니다. 마스킹 테이프들을 붙여줬고 이거는 마찌에서 산 스티커 팩에 들어있는 I will always love you 스티커고 이 시계는 제가 그린 거예요. 여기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위아래를 예쁘게 막아줬고 이것도 크림피치님 인스인데 이 앞에서 봤던 이거 얘네랑 같은 시리즈예요. 지금은 판매를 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꽃 인스들도 붙여줬고 이런 마스킹 테이프. 제가 다 너무 예전에 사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. 이거는 텐바이텐에서 산 홀로그램 엽서. 진짜 반짝반짝. 이렇게 하면 앨리스 페이지가 끝이 납니다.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이제 인기가 많기 때문에 여러 굿즈를 구하기가 쉬운 편이에요. 떡메나 인스, wrapping지 이런 거 되게 많은데 저는 웬만하면 자급자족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단순하게 꾸며봤습니다. 단순? 이제 텐바이텐이나 아니면 시네샵 그리고 다른 블로거 분들이나 인스타에서도 앨리스 컨셉으로 한 굿즈는 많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셔서 저처럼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저의 앨리스 다꾸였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컨셉 다꾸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잘 나오나? 제가 요즘 피부 상태가 진짜 너무 안 좋아가지고 눈썹도 문신했는데 지금 탈각 중이고 피부도 다 일어났는데 카메라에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네요. 괜찮아요. 인트로 어차피 3분 정도밖에 안 나가니까.